드디어 구독자 오백 명을 달성했습니다. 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처럼 투잡 유튜버를 하려는 학생이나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만 보면 당장 유튜버 시작할 수 있다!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정말 해야 할 게 너무 많죠. 장비도 갖춰야 되고, 어떻게 할지 컨셉도 짜야 되고, 기획도 해야 되고. 일단 오늘은 장비와 영상 편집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유튜버분들이 핸드폰으로 촬영하는 걸 추천하시는데요. 전 조금 더 다양한 화면을 담아보려고 카메라를 구입했었어요. 오디션 캠으로 유명한 빅시아 미니인데요. 여행 프로에서 사용하는 셀카캠은 거의 다 이 카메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카메라의 장점은요, 내 얼굴을 보면서 찍을 수 있는 셀카 화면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휴대폰과 촬영본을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은 아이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지금은 빅시아 미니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광각이 장난 아니죠? <laughs>
다음은 셀카봉과 짐벌입니다. 셀카봉은 엘바 프로 나인 제품인데요. 가격은 사만 원 정도예요. 저렴한 셀카봉도 많지만 가격이 올라갈수록 확실히 튼튼해요. 블루투스 리모컨 기능도 지원돼서 편리합니다. 소중한 내 핸드폰을 지켜주려면 제법 튼튼해야겠죠? 저는 여행이나 페스티벌 등 움직이는 촬영이 많다 보니 짐벌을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드론으로 유명한 디제이아이의 오즈모 모바일 투 제품입니다. 휴대폰을 장착하고 수평을 맞춘 뒤 전원을 누르면 이렇게 스스로 수평을 맞춥니다. 매직이죠? 가격은 십만 원 초반대고요. 초창기에 사십만 원대였던 가격이 요즘은 많이 내려왔더라고요. 오즈모 모바일 투의 움직임을 몸으로 표현해봤어요. 여러분께 정확히 보여드리기 위해 산책로를 열심히 뛰어보았습니다.
간다!
셀카봉에 휴대폰을 장착하고 촬영한 영상이고요.
간다!
디제이아이 오즈모 모바일 투를 들고 촬영한 영상입니다.
우와!
확실히 다르죠?
꾸잉.
유튜버에게 마이크는 가장 중요한 아이템입니다. 몇천 원대에서 몇십만 원대까지 가격차가 가장 큰 장비이기도 하죠. 유튜버 주부아빠님이 소개해주신 가성비 극강의 MAONO AU 백 제품을 구입했습니다. 해외 직구로 배송비 포함 사만 원 정도였어요.
네, 지금은 아이폰 세븐 자체 마이크로 녹음 중입니다. 확실히 목소리가 좀 작게 들리죠?
네, 지금은 MAONO AU 백 마이크로 녹음 중입니다. 확실히 제 목소리가 좀 더 강조돼서 들리죠?
죠?
뽀샤시함을 위해 조명을 빠뜨릴 수 없겠죠? 유튜버 조명 시장을 평정한 룩스패드 사십삼 제품도 있지만 저는 고독스 이백육십 씨라는 제품을 구입하였습니다. 룩스패드랑 성능은 비슷한데 가격은 약간 더 저렴하고 오히려 버튼 같은 사용 편의성은 더 낫다고 생각되네요. 어떠세요? 확실히 얼굴이 환해졌죠? 야외 촬영을 위해 같은 고독스사의 엘이디 육십사라는 미니 조명도 구입했습니다. 밝기는 약하지만 어두운 야간 촬영의 꿀템이에요. 영상 편집 프로그램의 대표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가 있죠? 그런데 저는 곰믹스 프로를 선택했습니다. 가성비, 편리성의 이유인데요. 프리미어 프로는 사용료로 월 삼만 칠천 원, 일 년 결제 시 이십이만 칠천 원을 지불해야 하는데요. 곰믹스 프로는 삼만 구천 원을 결제하면 평생 사용 가능합니다. 유아이가 직관적이어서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프리미어 프로에 비해 이펙터, 음성 편집, 특수효과 등 디테일은 부족하지만 영상 전환, 오버레이 클립, 필터 등 초보자가 원하는 수준은 충분히 구현 가능해요.
꾸잉이들 안녕. 방금 트와이스의 보고 셀피가.
저는 영상 편집이 처음이었는데 곰프로 믹스를 사용해서 지금과 같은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자, 지금까지 잘 보셨나요? 저는 현재 아이티 업계 마케터로 종사하고 있고 에스엔에스 관련 업무를 한 지는 한 칠 년 정도 되었어요. 이 노하우를 살려 구독자 천 명, 만 명 성장하면서 투잡 유튜버를 꿈꾸시는 우리 학생분들, 직장인분들의 대표 주자가 되어 꼭 성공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성장 전략과 노하우를 계속 공유해 드릴게요. 그럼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꾸잉!